Anywhere you go, anywhere you go, you belong.
어, 맞다. 그래, 입질 왔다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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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딘데, 어딘데? 어, 오, 불쌍해. 아이고, 불쌍해. 아이고, 불쌍해.
Ma'am, you all right?
아씨, 존나 무서운데.
Ma'am? You okay, ma'am? Talk to me.
말을 해라, 말을.
Oh, shit! <sighs> Creepy bastards.
별것도 아닌 것들이. 이거 말하는 거 아이가, 이거 맞죠? 아, 뭐, 이 정도면 끝났네. 옛날에 정말 놀랬는데. 이거는 내가 야들 올 줄 알고 대비를 해서 그래요, 이거는. 원래는, 원래는 아줌마한테 가서 토닥토닥거리면서 아줌마 괜찮나고 이러는데 갑자기 아줌마가 인상이 팍 바뀌면서 으 해야 되는데. 잠시만, 야들 얼굴 한번 봅시다. 와, 내 얼굴 다 날리뿐네. 와, 전부 얼굴이 없다. 야, 니만 얼굴이 있나? 반칙이지, 그러면. 자, 또, 우리, 어, 그렇죠. 근데 여기서 에스티 그거 하나 더 있죠. 저, 뭐고, 밤에 그 시체 걸린 거 쳐다보면 애들이 막 뛰어오는 거 하나 더 있지 않나? 너희 막 고추. 됐어, 이 정도면.
다른 게 공포가 아니고 이게 공포다. 이 근처에도 시체가 있는데, 딱 매달려 있는데. 우와, 영화의 한 장면이네요. 대박. 비 올 때 랜턴.
Huh?
어.
I could have sworn.
어. 뭔가, 뭔가, 뭔가. 음악이 흘러나오고. 어, 비 그쳤다. 오케이, 뭔가. 뭔가 사건이 터질 것 같은데. 운무가 끼고. 씨, 진짜 아무도 없는데 이런 데 있으면 진짜 무섭겠다. 아직 시체가 있을 만한 그게 아닌갑다. 어. 그럼 여기가 아니가? 여기가 아닐 수도 있지. 내가 알기로는 무조건 여긴데. 와, 여긴데. 아씨, 없다. 이거 뭐 잘못됐다. 여기 길이 여기 아니었나? 작은 길이 따로 있나? 요 안쪽 길이 따로 있나? 아닌데. 이 길가에 분명히 있었는데. 와, 분위기 조지는구나, 진짜. 어이씨! 어이씨! 어이씨, 총을 들 수가 없나? 어우, 쉣. 어, 얘 또 뭐야, 도대체. 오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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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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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당.
오케이. 오케이. 와우, 쉣. 덤비라, 이 새끼야. 또 뭔데, 뭔데, 누구, 누구, 누구야? 오, 뭐, 뭐, 뭐. 잠시만. 먹어, 먹어. 대단히, 이거라이가 안 된다, 이거라이가. 너 이 새끼, 니 어떻게 죽이 되노? 아, 정말 어찌 죽이 되지? 잠시만. 너 있어봐. 너 조금만 있어봐. 너 이 새끼. 내가 잔인하게 죽이지. 어, 진짜 놀랬다. 정말 놀랬다. 어, 끝난 거가. 설마. 야, 임마. 임마, 가버린다. 아니, 저거 친구들 그래 당하고 있는데 혼자 가버리나?